대아가 나왔다.
어머, 갑자기 웬일이세요, 아버님? 미리 연락이라도 주셨으면 맛있는 거라도 준비해놨을 텐데요.
아, 아니다. 네 시애미가 너랑 뱃속 손주 녀석 먹인다고 이것저것 만들었는데 당장 안 가져다 주면 요단강 건널 준비하라길래 왔다.
또요? 저번에 보내주신 것도 아직 다 못 먹었는데.
우리 마누라가 딱 너 나이 때 시집 와가지고 우리 어머니한테 며느리 대접을 못 받아서 그런지 너를 더 애틋하게 여기는 것 같다. 좀 과하긴 하지만 다 너 아껴서 그런 거니 너가 이해해라.
저야 매번 친딸처럼 대해주시니 너무 감사하죠. 오히려 제 몸이 너무 무거운 상태라 자주 못 찾아뵈서 죄송하네요.
죄송하긴 우린 너랑 손주만 건강하면 만사 오케이다. 근데 네 남편놈은 주말인데 어딜 간 게야?
아까 운동한다고 헬스장 갔어요. 요즘 운동하러 나갔다 하면 기본 3, 4시간은 있다 오더라고요. 주말에는 아예 헬스장에서 살고요.
뭐야? 아니 지금 같은 시기엔 옆에 바짝 붙어 있어도 모자랄 판인데 헬스장에 하루 종일 처박혀 있다고?
아니에요, 아버님. 그래도 관리 소홀로 건강 나빠지는 것보단 자기 관리 열심히 하는 게 낫죠.
그런 놈이 우리 며느리 같은 착한 와이프를 얻었다는 게 나로선 이해가 안 가는구나. 어쨌든 잘 챙겨 먹고 몸에 이상징후 있거나 그놈이 헛짓거리하면 당장 전화해라. 알았지?
네, 아버님. 자기야,
아, 왜? 나 운동하느라 바쁘다.
요즘 운동으로 할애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나 출산일도 다가오는데 이제 조금만 줄이면 안 될까?
야, 하루라도 운동 쉬면 근손실 나는 거 모르냐? 나 같은 헬창한테 근손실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긴 운동에 운자도 모르는 너한테 말해봤자 너가 뭘 알겠냐?
나 출산이 처음이라 하루하루가 무섭단 말이야. 게다가 기댈 사람도 자기밖에 없는데 요즘은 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불안해서 그래.
됐고, 너 내 친구 올딱이 알지?
호울딱? 응, 자기 대학 동기잖아. 근데 그 여자는 왜?
나 곧 걔랑 바디 프로필 찍거든.
바디 프로필?
어.
아니, 남자끼리만 그러려니 하겠는데 그 사람은 여자잖아. 근데 그걸 같이 찍겠다고? 내가 있는데?
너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냐? 바디 프로필 같이 찍는 게 바람 피우는 거임? 같이 찍는 게 뭐 어때서? 임신해서 그런가 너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
그거 속옷만 입고 찍는 거잖아. 그게 다 벗고 찍는 거랑 뭐가 달라? 와이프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여사친이랑 속옷만 입고 같이 사진을 찍겠다고?
걔나 나나 서로 이성으로 안 보거든? 막말로 걔랑은 다 벗고 찍어도 그냥 통나무로 보이는 정도다. 그리고 바지 입고 찍는 컷도 있거든?
어쨌든 속옷 입고 찍는 컷도 있잖아. 절대 같이 찍는 거 허락 못하니까 따로 찍던가 해.
아니 내가 찔리는 게 있었으면 너한테 얘기했겠냐? 진짜 이래서 같은 취미 가진 사람끼리 만나야 한다니까? 와이프가 돼가지고 이해를 못 해주네, 이해를.
전화 좀 받아라 제발. 왜 전화를 안 받냐? 어? PC는 왜 켜고 나갔지? 뭐가 그리 급해서 PC도 안 끄고 나갔대? 어? 홀딱? 아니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결국 같이 찍으러 갔다고?
아이고, 우리 새아가가 어쩐 일이야?
저 아버님 정말 죄송한데요. 저 지금 애가 나올 것 같아서요.
애가 나올 것 같다고? 아니, 네 남편은 어디 있는데?
서러워 죽겠어요. 여사친하고 바디 프로필 찍는다고 나가가지고 전화도 안 받고 메시지도 안 읽어요.
뭐야? 내 이놈의 자식을 그냥? 아, 아니지. 일단 내가 네 CM이 데리고 바로 갈 테니까 10분만 기다려봐라. 구급차 불러놓을 테니까 최대한 편하게 있어.
알겠습니다, 아버님.
아, 아버지, 제 와이프는요? 제 아이는요? 왜 병원이랑 호실을 안 알려주시는데요? 넌 대체 뭐 하는 놈이야? 새아가가 너한테 절대 알려주지 말란다. 아니, 세상에 지 와이프 양수 터지고 산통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넌 남편이 돼가지고 몰래 딴 여자랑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갔다 이제서야 와? 그러고도 네가 사람이냐? 예정일이 내일 모레라 오늘 출산할지 몰랐죠. 출산이 아니더라도 와이프 있는 놈이 딴 여자랑 홀딱 벗고 사진을 찍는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에라이 쳐죽일 놈아. 내가 사람을 키운 게 아니라 짐승을 키웠네. 변명 다 끝났으면 간만에 오늘 네 놈 살풀이 한번 벌려보자. 아, 아버지 죄송합니다. 다신 이런 일 없도록 할게요. 네? 그래? 그럼 두 가지 조건이 있다. 조건이요? 첫 번째는 나한테 오늘 신나게 얻어 터지는 거. 두 번째는 네 놈 오늘 제삿날 만드는 거. 네? 너 일로 와. 으아! 자, 이번 가쇼백화점 건설건은 회사의 사운이 달린 중요한 공사니까 반드시 아무 탈 없이 완공할 수 있도록. 그나저나 건설자재 업체들과 컨택은 다 됐나? 아, 그건 이번 주 내로 리스트 정리해서 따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좋아. 지난번에도 자네가 잘 맡아서 진행했으니까 이번에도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네, 대표님. 저만 믿으십시오. 단가 대비 자재 퀄리티 꼼꼼히 비교한 뒤 진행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회사의 중요한 사안을 결정하는 건 바로 이 몸이다 이 말이죠. 하하.
아이고, 우리 영탁 대리님은 젊은데도 능력이 좋으시네요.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도 저희 쪽에 하청을 맡겨주시는 게 어떻습니까? 단가야 제가 잘 맞춰드리는 거 엉탁 대리님도 아시잖아요.
글쎄요. 뭐 지난번은 지난번 일이고 저도 뭐 대표님한테 맡기면 편하긴 한데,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출출하지? 이거 뭐 소고기 정도는 들어가야 얘기할 기운이 나겠는데 어디 소고기 사줄 사람 없나?
배가 출출하시다고요? 아, 그럼 안 되죠. 제가 오늘 우리 엉탁 대리님 확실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꽃등심으로다가 잔치를 벌일 테니 마음껏 드십시오. 어허허허.
역시 대표님은 눈치가 빠르시군요. 대표님 눈치채는 속도는 저도 못 당하겠습니다. 하하.
저기 엉탁 대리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만족하셨습니까?
대표님 덕에 간만에 아주 배 터지게 잘 먹었네요.
그럼 다행이네요. 꽃등심을 10인분이나 드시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뭔 놈의 인간이 꽃등심을 혼자서 10인분이나 처먹지? 아무튼 업체 선정은 해주시는 건가요? 하하.
아, 비싼 양주 마시다가 갑자기 일 얘기하니까 술맛 확 떨어지네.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성급했죠?
이거 이거 겨우 2차 대접해놓고 우리 대표님 거저 먹으려 하시네. 고작 이걸로 되겠습니까? 성의가 부족하잖아요, 성의가. 제가 우습습니까? 우리 회사가 만만해 보여요?
아이, 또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저 섭섭해지려 합니다. 당연히 영탁 대리님을 위해 따로 또 선물을 준비했죠. 자, 이거 받으십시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하하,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역시 대표님, 저 진짜 서운할 뻔했습니다. 자, 기분도 좋아졌는데 한잔 하시죠. 아주 코가 비뚤어지게 마셔봅시다. 이거 참 회사 대표도 못해먹을 짓이구만. 보고서 검토 마쳤더니 벌써 깜깜해졌네. 이제 집에서 눈이나 좀 붙여야겠군. 엥? 저거 엉탁대리 아닌가? 이야밤에 저기서 뭐 하는 거지? 감히 접대를 뒤로 미루겠다고요? 됐고, 대표님한텐 하청 안 맡길 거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아니, 왜 그러십니까? 제 입장도 생각해 주십시오. 제가 내일 딸내미 생일이라 그래요. 접대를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내일은 좀 힘들 것 같아서 다음에 접대하겠다는데 하청을 안 맡기다니요. 제가 며칠 전에도 꽃등심 10인분에 고급 술집에서 제 나름 성의까지 드렸는데 이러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가족이 중요합니까? 돈이 있어야 가족도 있는 거예요. 대표님 직원들 월급 주려면 저한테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그리고 자식놈 키우려면 아빠가 돼가지고 이 정도 수모도 없이 돈 벌려고 하는 건 욕심 아닌가요?
아니, 그건 좀 말이 심하시네요. 제가 돈봉투로 성의까지 보였지 않습니까?
됐고, 난 아직 배가 고프니까 좀 더 성의를 보이십시오. 백화점 공사권만 따면 저한테 준 돈은 비교도 안 될 만큼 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거래 파기당하기 싫으면 행동거지 똑바로 해요. 알겠습니까?
뭐 임마? 이게 뭔 소리야? 너? 아니, 대표님이 왜 여기에... 회사 대표인 나도 갑질을 안 하는데 감히 네가 갑질을 해? 이게 미쳐가지고 뒤에서 이런 식으로 우리 회사 먹칠을 하고 있었어? 아니요, 대표님. 그게 아니라요. 전 단지 회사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다 보니. 시끄러! 발전 같은 소리 안 해. 오늘 내가 발전기에 니놈 대가리 넣고 한번 돌려봐. 너 내일 징계위 열어서 통장 내역 전부 다 까볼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하고 있어. 네? 저기요, 대표님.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너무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랬습니다. 정말 다시는 안 그럴 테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그간의 정을 생각해서라도 한 번만 회생할 기회를 주세요, 대표님. 정? 정 같은 소리 안 해. 지금 당장이라도 정 갖다가 니놈 정수리에 말뚝 박고 싶은 거 간신히 참고 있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 아주 그냥 믿고 맡겼더니 뒤에서 이딴 짓을 하고 있어? 내일 각오 단단히 하고 출근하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결국 사측으로부터 고소를 당한 엉탁 대리는 자신이 받았던 접대부터 갑질 및 부당 청탁금을 토해내야 됐고 어마어마한 금액을 갚아야 될 신세에 처했죠. 아, 지엔장, 이걸 어떻게 다 갚지? 아, 내 인생 라잔도네.
지금 뭐함? 할 거 없으면 나랑 카페나 가실?
응? 갑자기?
너 카페에서 작업하는 거 좋아하잖아. 이 몸이 완전 갬성 쩌는 카페를 찾았거든? 근데 갬성뿐만 아니라 디저트도 초초초 대박이네. 너가 또 디저트하면 맥을 못 추잖냐. 아하하하.
정말? 그런 곳이 있었어? 어, 갈래 갈래. 톡으로 주소 보내주면 씻고 바로 감.
오케이 오케이. 그럼 좀 이따 보자고.
와, 여기 개쩐다. 인테리어에 공 좀 들였나 본데? 이런 곳에서 작업하면 빡집 좀 싹 가능해. 야, 내 말 듣고 있는 거임?
아, 쏘리 쏘리. 인스타에 올리면 하트 좀 나올 것 같아서.
이거 또 시작이네. 설마 너 갑자기 연락해서 카페 가자는 것도 인스타 때문임?
뭐 겸사겸사랄까? 외출도 하고 너랑도 보고 디저트도 먹고 이게 바로 일석삼조 아니겠어?
에휴, 갬성 충만한 카페에서 작업할 생각에 네 속내를 못 알아차린 내 잘못이지. 누구 탓하겠니? 헐, 대박 맛있겠다. 얼른
잠깐! 이렇게 예쁜 디저트가 있으면 사진으로 먼저 남겨야지. 어떻게 바로 주둥이에 우겨 넣을 생각부터 함? 각도 좋고 색감 좋고.
그만 찍고 좀 먹자. 나 배고파 죽겠다.
너? 이 디저트랑 같이 나 사진 좀 찍어줄래? 난 약간 사선으로 찍는 게 예쁘게 나오니까 빛이랑 색감 조절 잘해서 감성 충만하게 알지? 아, 사진 어플은 스노우로 하고 필터는 cherry blossom으로 고고싱.
거참 요구사항도 많네.
이건 흔들렸네. 그리고 이건 그림자가 너무 져서. 엥? 이 각도는 내 얼굴이 너무 부해 보이잖아. 한이는 어떻게 된 게 사진 하나 제대로 못 찍음? 손에 문제 있냐?
아니 찍어달래서 열심히 찍어줬더니 한다는 말이 고작 그거냐?
아, 됐고 이쪽으로 와라. 셀카나 찍게.
됐다. 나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냐.
야, 우리가 어릴 때만큼 자주 보는 것도 아니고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추억 남기니? 시간 지나면 결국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잖아.
아, 알겠다, 알겠어. 울펌이 오늘 카페 갔던 사진 올렸으려나? 헐, 이게 뭐야? 야, 부울펌!
아, 코막 찢어지겠네. 왜 갑자기 소리는 지르고 난리야 난리는?
너 인스타 뭐냐?
내 인스타가 뭐 하트 개수 봐라. 쭉쭉 올라간 거. 너 댓글 보았음? 아니 너무 이뻐요. 여신강림 등등 다 칭찬하는 댓글뿐이네. 깔깔깔깔.
할 거면 둘 다 하든가. 네 얼굴은 용안이고 내 얼굴은 쌍판이니? 지 얼굴만 뽀샵해서 업로드한 거 보소. 안 그래도 사진 찍기 싫단 사람 억지로 찍게 하더니 그것도 모자라서 저딴 사진을 허락도 없이 올려?
아니 너만 있는 사진도 아니고 나도 있잖아. 그리고 내 인스타에 내 폰으로 찍은 내 사진 내 마음대로 올리겠다는데 뭔 상관? 너 인성 문제 있어?
아, 헛소리 말고 좋은 말로 할 때 사진 당장 내려라.
싫은데 싫은데. 지금 하트가 몇 갠데 이걸 내가 왜 내림?
넌 나 팔아서 얻은 하트가 나보다 더 중요하냐?
널 팔다니? 이제 보니 너 피해의식 개쩐다.
됐다. 그냥 너 손절할 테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라.
뭐 네가 손절한다면 내가 무서워할 줄 아니? 나도 너같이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친구 필요 없다. 꺼져버려.
자, 선물.
진짜 고마워, 언니. 엄마랑 아빠는 좋아하셨어?
그럼 처음 가는 해외여행이라고 어린애처럼 좋아하시더라. 너도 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지 뭐. 다음엔 일정 맞춰서 꼭 다 같이 가자.
그래. 아, 그리고 이번에 여행 가서 찍은 사진들 내 인스타에 올려놨으니까 하트도 좀 눌러줘라.
진짜 나 빼고 다 인스타 하나 보네. 알았어. 팔이 존이네 진짜. 근데 언니도 나처럼 얼굴 사진 찍은 건 싫어해서 그런지 다 배경사진뿐이네. 아, 그러고 보니 부울펌 걔 뭐하고 지내지? 어? 잠깐만. 이 사진... 헐? 이거 우리 언니가 올린 사진이잖아? 뭐야? 얘 설마 남의 사진 도용한 거야? 야!
아이 시끄러 죽겠네. 너가 웬일이냐? 손절하겠다더니 아쉬워서 전화했나 보지?
아쉽긴 개뿔! 너 제일 최근에 올린 파리 사진 뭐냐?
뭐긴 뭐임. 나님께서 최근에 파리에 다녀왔거든. 그래서 갔다가 찍어온 건데 뭐 문제 있음?
그래? 근데 왜 네가 나온 사진은 1도 없을까? 그렇게 셀카 좋아하는 사람이?
흥, 내 맘이거든. 갑자기 전해서 뭐라는 거야 정말.
너 그 사진 도용했지?
뭐? 아니거든 아니거든. 내가 직접 가서 찍은 건 맞거든.
그래? 우리 언니도 최근에 가족여행으로 파리에 다녀왔는데 어쩜 우리 언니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랑 구도며 색감이며 다른 점이 1도 없지?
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우연히 같은 곳에서 찍었나 보지.
그래? 근데 너가 올린 사진들이 우리 언니 사진들하고 죄다 똑같던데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
안 몰라. 내가 그걸 어떻게 함.
그냥 솔직히 말하시지. 언니 사진 도용한 거라고.
한코참 아니라니까. 내가 직접 가서 찍었다가.
그래? 그럼 내 인스타에 올려보지 뭐.
뭐? 뭘 올려? 너 인스타 가입만 해놓고 활동도 안 하면서 무슨 인스타에 올린다 그럼?
나도 첫 게시물로 이런 거 올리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너가 떳떳하면 상관없잖아. 안 그래?
응? 아, 떳떳하지. 그럼.
그래 그럼 너가 떳떳하다 했으니까 나 사진 올린다. 그래서 저는 새벽에 언니와 울퍼미가 올린 게시글을 캡처해서 제 인스타에 올린 후 울퍼미를 태그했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울퍼미는 재빨리 자신의 게시글을 지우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게시글을 확인한 울퍼미의 팔로워들은 제 게시글의 댓글로 와 진짜 실망. 설마 도용일 줄이야. 인생이 거짓된 인간이네. 등등 밤사이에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러게 왜 거짓말을 함? 내가 네 전화 받을 것 같니? 너랑 말 섞는 것도 시간 아깝다.
야, 진짜 내 전화 안 받을 거야? 내가 미안하다고. 제발 해명글 좀 써주면 안 될까? 우리 깐부잖아.
어디서 개가 짖나? 차단한다. 바이.
아, 안 돼. 아, 내 셀럽 인생 이제 좀 인생 피나 싶었는데 내 인생 라잔도네.
언니,
아, 왜? 지금 드라마 보는 거 안 보임? 귀찮게 하진 마라. 지금 중요한 장면이니까.
나 며칠 전에 프로포즈 받았는데 언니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그러냐? 가만히 받아. 뭐? 결혼? 너 제정신이냐?
왜? 혹시 언니보다 내가 먼저 결혼해서 그래?
너 자진해서 인생 종치려고 작정함? 예식장 들어서는 순간 지옥길 시작이라고 한심한 중생아!
뭐? 그게 결혼 앞둔 동생한테 할 말이야?
내 주위에 결혼한 친구들 있지? 지금 다 후회하고 난리도 아니다. 출산하고 나면 폭삭 늘지 몸 퍼지지. 남편이랑 애 뒷바라지 하느라 개인 시간 하나도 없고 다 그게 결혼 전에 내 말 안 들어서 그렇게 된 거라고. 나 같은 비혼주의들이 결국 승자라니까. 돈 시간 모두 나한테만 쓰면 되느니 좋은 개꿀 인생을 왜 포기하고 결혼 같은 거래?
물론 언니 말이 틀린 건 아닌데 모두가 그런 건 아니야. 내 주위엔 결혼하고 나서 전보다 행복해진 애들도 꽤 있어. 그리고 지금 내 남친 너무 좋은 사람이고.
아유, 이 답답아. 그거 다 연기야 연기. 결혼하면 다들 180도 바뀐다니까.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그렇게 뇌가 순우부여서 어떻게 살라 그러냐, 응?
됐다.
언니한테 축하받고 싶어서 기껏 말했더니 이렇게 악담만 할 줄은 몰랐네. 다음 주에 남친 인사하러 온다는데 언니는 그냥 오지 마. 괜히 또 헛소리 할라.
뭐? 인사?
아빠한테 말했더니 하루빨리 보고 싶다면서 날짜 잡으라길래 잡았지.
진짜 돌아도 단단히 돌았네. 너 연애한다 했을 때도 내가 뜯어말렸던 거 기억하지? 아, 근데 이젠 찐비극의 시작인 건가? 널 어찌하면 좋냐 어찌하면.
그렇게 비혼이 좋으면 언니나 평생 그렇게 살아. 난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 거니까.
아빠, 아빠!
아이 깜짝이야. 아, 거 노크를 하던지 목소리를 죽이던지 해라. 네 애비 심장마비로 저승 보내려고 작정했냐?
아니 아빠, 진짜 소신이 남친 만날 거야? 진짜 걔 결혼시키게?
지들이 좋다는데 별 수 있냐? 그리고 우리 소신이가 고른 놈이면 난 걱정 하나도 안 된다.
미쳤어 미쳤어. 지금 걔 당장 안 말리면 아빠가 걔 인생 망치는 거나 다름없다고.
이건 또 뭔 소리야? 소신이 결혼 허락하는 게 왜 소신이 인생을 망치는 건데?
요즘 세상에 누가 결혼을 해? 요즘은 다들 혼자 지내는 세상이라고.
뭐 아빠 세대랑은 다르게 요즘은 비혼주의가 강하다고 TV에서 보긴 했지만 그건 사람 by 사람이지.
아니 아빠고 소신이고 왜 이렇게들 답답하지? 나중에 얼마나 후회하려고?
소신이 어린애 아니다. 어릴 때부터 자기 앞가림 똑 부러지게 하는 애였는데 뭐가 그리 걱정이야?
하, 진짜 말이 안 통하네. 아 됐다 됐어. 나중에 잘못돼도 난 모르니까 그때 가서 왜 안 말렸냐고 내 원망이나 하지 마. 뭐야, 뭔 아침부터 청소를 하고 있음?
오늘 소신이 남친 오는 날이잖냐? 귀한 손님인데 깔끔하게 해놔야지. 소신아, 네 남친은 뭐 잘 먹냐? 그래야 저녁상 상다리 휘게 차리지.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내 남친 진짜 아무거나 다 잘 먹거든.
아니 진짜 둘 다 미쳤어? 키하고 그 인간을 집에 들이겠다고?
저거 또 시작이네.
아빠, 그냥 말을 마. 언니가 이번 주 내내 하루에도 몇 번씩 내 방문 앞에 와서 정신 차리라며 소리 지르고 갔다니까.
나독신, 어차피 저녁에 보기로 했으니까 그때 만나보고 결정해도 안 늦는다. 네 고정관념 하나 때문에 벌써부터 이래 난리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보면 언니도 무조건 마음에 들걸?
과연 그럴까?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 아주 그냥 A부터 Z까지 하나하나 다 따져가며 평가해 주라니까. 만약 하나라도 마음에 안 드는 순간 내가 깽판을 쳐서라도 다신 결혼의 결자도 못 꺼내게 만든다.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왔나? 실물로 보니까 아주 우리 소신이 눈이 높구먼. 하하. 아유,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소소하지만 빈손으로 오긴 뭐해서. 아니, 뭘 또 이런 걸 사왔어. 그냥 오지. 자네 저녁은 아직이지? 우선 같이 저녁부터 들자고.
아빠랑 나랑 같이 준비했으니까 얼른 밥부터 먹자.
진짜? 안 그래도 되는.
드디어 오셨나 보지? 어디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한번.
엥? 당신은?
어? 저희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뭐야? 우리 언니랑 아는 사이야?
희한하네. 왜 이상하게 낯이 익지?
그런가요? 하긴 저처럼 평범하게 생긴 사람이 길거리에 수두룩하니 낯이 익을 수도 있죠. 하하.
그런가요? 아, 며칠 전 뱀눈 사거리 횡단보도에서 제 번호 물어보셨던 분 맞죠?
뭐?
뭐? 왜 저번 주에 내가 여친이다 그렇게 말했는데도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냐면서 한참이나 집요하게 번호 따려 했다던 여자. 이분이야, 이분. 근데 이분이 자기 언니였어?
네? 무슨 말씀이신지 전 잘 모르겠네요. 하하. 다른 사람이랑 헷갈리셨나 봅니다.
아니요, 손등에 있는 별문신 보니까 맞는데요, 뭐.
냐핫? 아니 왜 이 별문신이 제 손등에 있을까요? 하하.
뭐야? 남자 자체를 왜 만나냐는 사람이 여친 있다는 남자 번호를 그렇게나 집요하게 물어봤다고? 언니, 말과 행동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왜? 무슨 일 있어?
우리 언니 솔로주의에 비혼주의거든.
그래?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능숙하게 멘트 치면서 내 거절 다 블로킹 하시던데?
그렇다는데 언니?
그래, 길 가다가 너무 잘생겼길래 나도 모르게 번호 좀 물어봤다. 어차피 여친 있다고 무조건 결혼하는 것도 아니니까 나 정도가 들이대면 넘어올 수도 있겠다 생각했거든.
와, 내로남불 오지는 거 보소. 남한텐 그렇게 남자 왜 만나냐면서 엄청 면박 주더니 정작 본인은 뒤에서 남자 번호나 따고 다녀? 진짜 얼탱이 없네.
아, 미안하다고.
내가 진짜 가족만 아니었으면 당장 손절했는데 가족이니까 이번까지만 참는다. 근데 또 한 번 내 앞에서 결혼이 어쩌니 소리하면 언니가 했던 짓들 사돈의 팔촌까지 다 소문 퍼뜨려서 평생 얼굴도 못 들게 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알겠어?
아, 알았다, 알았어. 하씨, 쪽팔려 죽겠네 진짜.